어, 뭐야? 이 개.
아, 활 쏘지 마라.
확인. 니 앞 바로 앞에 있어. 바위 뒤.
네. 헤드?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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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아, 따다다다다.
어, 얘 템 많은데? 총알, 아, 얘 총알.
뭘 뭐? 한 대? 아, 파이썬. 한 대 더? 바위 앞에. 하다 다.
나이스 다운. 자, 뭐. 아, 나 헤드 맞았다. 아, 나 죽었다. 왜 이렇게 빨리 녹았지?
죽었다고?
네.
뭐야?
드리몽님 들어와도 되냐 여쭤보시는데 디코에. 아, 돼요.
출발할게요.
아. 아 서서 가야 되는구나. 좌석이 없네요.
네.
오 열려 놓고. 오 씨.
띠린 띵 띠리린 띠리린 띵 띠린 띠린. 이번 역은 홍대, 홍대입니다.
아 이번 역은. <laughs>
내리실 문은 없습니다.
무서운데?
고노방구미와
그 왜 나와.
<laughs> 어.
<laughs>
어, 좀 비슷한데.
최근에 뭐 스테파니? 뉴트로지나 광고하신 분, 배우분, 모델. 그분이 그 개불을 몇십 마리를 사서 드시더라고 한 번에.
뉴트로지나. 개 뭐?
개불이 뭐 개불. 고같이 생긴 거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세상에.
아, 아, 뭔지 알았어. 아.
근데 약간 남성분들은 잘 못 드시던데.
어.
왜 못, 남자는 왜 못 먹어?
맛이 없나? 맛이 없나 봐.
두 가지인데 하나는 약간
<laughs> 먹는 것 같아서?
<laughs>
<laughs> 약간 손질할 때부터 약간 기분이 이상하다고 하시던데.
아, 많이 비싼가 보네.
손질할 때부터.
돈가스 먹이러, 먹으러 가기 전 상태라는.
<laughs> 저 내려오고 있는 곳이에요?
두 명인데, 어, 두 명이야, 두 명이야. 나 잡으러 오거든?
아아 있다, 있다. 확인, 확인.
내가 숨어 있다가
어머, 나 너무 벌판에 있어.
뭔데?
한 대, 두 대, 세 대.
하나 다운?
뛴다.
헤드!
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. 나이스! 우리가 이겼어! 우리 풀문화 세 개인데 이러면?
잘한다.
야, 투투야, 알려준
아!
음.
대로 잘했다.
잘했어. 아, 고마워.
어, 그렇게 하는 거야. 알려준 대로 하면 너도 잘할 수 있어.
음.
아니요, 총은 안 먹었어요.
권총? 어디 갔냐?
아니요, 다 먹었네.
하나 다운? 그래서 칭찬해줘. 하라는 대로 했어, 내가.
어, 그래. 그렇게 하면 너도 실력 금방 늘 수 있어. 열심히 하자. 실력 느는 게 보이니까 보기 좋다, 야.
<laughs>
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, 러스트.
음.
아 근데 이거 이 스킨이 진짜 이쁘다니까. 이거 저번 스킨인데 내 생각엔 나 용광로 이거 열 개 사놨단 말이야. 가격이 오른다고 보거든?
어, 누가 나무 챙겼다.
밖에 한번 나와보겠어?
오를 만한 건지 내가 상품성을 한번 봐주겠어.
음 봐봐 어때?
오.
아, 별로야.
별로야?
음.
난 떡상은 안 할 것 같아.
음, 떡상은 아니야.
어... 내 생각에는 너희 둘이 약간 용광로 감수성이 없다 이렇게 보거든?
멋있긴 해, 근데.
내 용광로 왜?
뭐래?
내 용광로 예쁜데.
아씨.
아니 씨. 왼쪽으로 당겼는데
아! 아니 씨! 왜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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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왜 나와! 진짜 미치겠네! 와 진짜 개열받네. 와 시체 상자 나와버리네. 와 씨.
막로가 맞지 않아요?
망로 망로 나무 망로.
와우.
한국어로 하면?
와, 뭐하냐? 오, 씨.
철조에 있던 거 두 대? 어 씨.
나 두 대?
기다려봐. 나 오른쪽 돌고 있어.
어 기다릴게.
얘나 세 명 되는 거 같아.
방법은 다운이야? 아 오른쪽으로 돌았다. 나 엇각, 엇각이 없다. 나 살았어. 레전드. 나 대...
내가 잘라줄게.
내가 쟤네 좀 느낌 있게 쏘더라.
어? 난 죽... 잘 모르겠어.
나 존나 맞았어.
녹색 뒤에 다운.
내가 못 나오게 문 캠핑할게.
음.
네. <clears throat>
위치가 안 보이긴 하네.
혼자라고? 말도 안 돼.
걔가
오이씨. 아, 이거 안 할 수가 없었다.
어, 어떻게 잡았?
아니, 그, 갑자기 내 하늘에 떨어졌어. <laughs> 아니,
<laughs> 방송 보는데 개웃기네. <laughs>
아, 근데 이거, 아, 이거 진짜 욕 안 할 수 없었다, 이거. 와.
저 탄이 없거든요, 근데. 그러면
드릴게요.
아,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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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잠깐만요. 탄 이제 받음.
푸시할 텐데, 나한테.
한 대, 두 대?
잡았어, 잡았어. 홀드 안에 사람, 홀드 먹어.
이거 지금 이 층에 라빈님 봐보세요. 올라와서. 지금 라빈님 등 뒤에.
어, 뭐야, 이거?
이거 이거 지 혼자 켜져 있어요.
왜요?
야, 가만히 있어. 그거 좀 스탑하지 마. 야, 뭐야, 이거? <laughs> 야, 야, 나 처음 봐.
지 혼자 켜져 있어요. 이거 뭐야 이거 타르코에서 이거 나 타르코에서만 보던 건데.
야, 이거, 이게, 야. <laughs>
아니, 근데, 아니, 그게 문제가 아니고.
야, 이거 대, 이거 버그인 거야? 아니면 뭐야?
어, 개 신기하다.
야, 오늘, 오늘 희한한 장면 많이 나온다.
와. <laughs>